지난 세월 동안 이슈가 되었던 최악의 기업들은 대부분 내부 고발자를 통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엔론이나 리먼브라더스 같은 회사들의 경영 문제 말이죠. 하지만 내부 고발자들은 고발을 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았으며 그렇다고 그들이 회사의 몰락을 막지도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내부 고발자들은 실제로 회사에 아무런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면서 그저 물만 흐려놓는 미꾸라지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자료가 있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연구팀은 미국 공기업 직원들이 작성한 내부 고발 자료 백이십만 건을 연구하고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그러자 내부 고발 제도는 기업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 필수적이며 이런 제도가 더 활발할수록 회사의 수익성이나 사업 목표를 더 높은 수준으로 달성했고 또 기업이 소송 등으로 지출하는 법률 비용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먼저 내부 고발 제도의 핫라인을 어떻게 설정했는지, 그리고 핫라인을 거치는 책임자들이 이런 신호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처리했는지에 따라 효율성은 매우 달라졌는데요. 만약 내부 고발이 너무 잦다면 이는 회사가 정말 큰 위기에 처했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내부 고발이 잦다는 뜻은 직원들이 핫라인을 신뢰하기 때문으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알 수 있었던 사실은 내부 고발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기업이 그렇지 않은 기업보다 소송이나 합의금에 지출하는 비용이 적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법적인 문제는 초기에 진화하는 게 가장 비용이 적게 들어갑니다. 그러므로 내부 고발을 통해 보고를 일찍 받으면 가장 적은 비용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셈이죠. 다음으로 확인된 사실은 내부 고발 빈도가 높다고 회사에 문제가 많거나 심각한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부 고발은 직원과 경영진이 서로 신뢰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원이 문제를 보고하면 경영진이 해결해준다는 믿음으로 고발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반면 직원들이 외부의 문제를 폭로하는 편이 오히려 경영진을 믿지 못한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물고 뜯기 좋아하는 언론에 의해 그 회사는 만신창이가 되는 것이죠. 좀 더 연구를 진행하자 이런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경영진의 지배력이 강한 기업일수록 내부 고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급성장하는 기업, 실적을 조작할 조짐이 보이는 기업에서도 내부 고발 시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부 고발이란 이런저런 가십거리를 퍼뜨리는 주정뱅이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랑 누구랑 사귄답니다 같은 헛소리 말고 실제로 일을 해야 하는데 부정부패를 저질렀다거나 뒷거래, 정치, 선동 같은 행위들을 하는 사실들을 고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연구를 마치고 나니 내부 고발은 결국 회사가 엄청난 위기에 처했다는 신호라기보다는 직원과 경영진들이 서로 신뢰하고 문제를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소통 문화가 정착되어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대기업이든 동네 구멍가게든 크고 작은 문제점은 항상 존재합니다. 반면 회사의 오너가 모든 상황을 전부 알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사각지대에서는 분명 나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서로가 방지하고 진짜 일에만 집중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든다면 회사는 더욱 건전하고 빠르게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영진이라면 이런 보고가 올라왔을 때 어떻게 신변을 보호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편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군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